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나는 나름대로 단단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요즘 들어 번아웃이라는 벽에 부딪히면서 이전에는 미처 몰랐던 마음속 깊은 감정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해 늦은 저녁까지 이어지는 일과 아이의 돌봄까지 나는 한순간도 쉴 틈이 없는 일상에 지쳐가고 있었다. 그렇게 반복되는 하루하루가 나를 점점 무력하게 만들고 있었다. 사실 나는 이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했다. 일과 육아가 주는 무게에 눌려 마음의 여유가 점점 사라졌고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점점 부정적인 감정들에 휩싸이게 됐다. 한때는 긍정적이었던 내가 이제는 의욕을 잃고 현실의 벽에 막혀있는 기분이었다. 자유롭게 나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소망이 커지면서 그 소망을 실현할 방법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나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바꿔보기로 결심했다. 과거에는 돈과 명예를 최우선으로 생각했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것들이 나를 얽매이지 않도록 하고 싶었다. 자유롭고 긍정적인 삶을 위해 나 자신을 다시 찾기로 한 것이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조금씩 자유를 되찾는 연습을 시작했다. 나는 무엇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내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찾아보려고 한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한 나의 새로운 다짐과 삶에 대한 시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번아웃에서 벗어나고 다시 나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되고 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조금씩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다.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나의 작은 변화를 지켜보며 나와 같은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도 작은 위안과 힘이 되길 바란다. 이 여정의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제는 다시 꿈꾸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 여러분도 새로운 희망을 품고 나아가길 바라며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란다.